깡깡깡깡깡깡깡 깡깡깡깡깡깡. 깡깡이 소리 들린다. 깡깡이 마을 왔다네. 깡깡깡깡깡깡깡. 여기서도 들리고 저기서도 들리네. 깡깡이 소리 여기서도 들리고 저기서도 들리네. 우리들 얘기. 내 집은 원래 영선동, 대평동은 어머니 고향. 내 곁을 떠난 어머니, 그래도 난 아직 사네. 30년간 대평동에 살았지. 우리 집은 조수소 앞마당. 상상해봐 기가 째진다. 정말로 기가 째진다. 그래서 나는 떠났지 지금 사는 개정동으로. 그래도 나는 좋아. 대평동이 나는 좋아. 고향은 달라도 사는 곳은 달라도 우리의 고향은 여전히 대평동이야. 여전히 대평동이야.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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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야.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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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야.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나는 깡깡이 고모식당에서 선원들한테 밥장사하면서 그렇게 살았다 이가. 그래서 나는 나 같은 야생화가 참 좋더라.
그래, 니는 니가 그리 이쁘단 말이가. 나는 대평동에서 안 해본 일이 없다. 깡깡이, 분식집, 청소일, 자갈치에서 장사도 했다 이가. 10가지도 넘는다. 대단체. 그래서 마 나는 꽃이다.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깡깡이 소리 들린다. 깡깡이 마을 왔다네. 깡깡 깡깡 깡깡깡 우리들 얘기 들어봐.
아, 신난다.
우리는 대평동에서 제일 잘 노는 막걸리 세자매.
우리는
일일 상강한다.
자, 우리 인생은 80부터야. 노는 건 우리가 선수 아이가.
맞다.
인생 뭐 있나, 즐기면서 사는 거다.
아, 좋다.
자, 건강하게 삽시다.
나는 사는 게 즐겁다.
좋다.
좋아 죽겠다.
그래, 좋다. 노년은 즐거워야지.
응.
그래야 적성에 가도 후회가 없다 아이가. 어?
어.
안 해본 게 없어.
아, 잘하고.
강가에서 댄스하고 200명 앞에서 공연도 했다 아이가.
응.
어?
잘했다, 잘했다.
지금은 뮤지컬을 배우고 있네. 알겠나?
어, 알았어, 알았어.
뮤지컬 내 인생 지금부터 시작이야.
어, 어, 어.
그래도 혼자 놀면은 무슨 재미가 있나.
셋이니까는 즐겁지.
야야야, 니 먼저 죽지 마라.
어, 그래, 알았어. <laughs>
오래오래 막걸리 먹으며 깡가에서 살자.
어, 어, 아,
깜빠이.
건배!
아이고, 어, 다베리.
내가 대평동 깡깡이 마을에 어떻게 왔는지 말해줄까? 장단 한번 여봐라, 장단.
무식하게 물건 사 도선 타고 가에 잘못 건너서 바닷물에 붕 빠졌다. 아저씨가 손잡아 올라와서 살았다. 우리 주인 양반 조그만 통선배 하는데 이틀 동안 배도 사람도 안 보일 때 보고픈 주인 양반 날 두고 떠날 때 나 먼저 가서 좋은 집 사놓을게. 다음에 와라. 여기에 온 이유는 다 달라도 살아온 인생은 다 달라도 우리의 고향은 다 달라도 인생은 요지경 다 달라도 함께라서 즐거운 우리 깡깡이 마을 안에서 행복한 우리, 행복한 우리.
우리는
일상깡 한다.
라이 라이 안 된단다. 안 되는데.
아, 그때는 그때 하고 지금은 내가 지금 알쏭알쏭하거든.
얼레리 껄레리 샘이 털렸다. 얼레리 껄레리 샘이 털렸다.
왜 털렸다 지금?
어? 왜?
왜?
죄송합니다.